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하루, 복된 하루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순간 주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그리고 그 손길을 체험하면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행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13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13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아멘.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형식이 중요할까요? 내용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일상생활로서 이야기한다면 과일 상자를 샀는데 상자가 중요합니까? 그 속에 들어있는 과일이 중요합니까? 포장이 중요합니까? 알맹이가 중요합니까?
어느 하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둘 다 중요합니다. 내용이 없는 형식은 필요 없는 걸림돌이 될 뿐이고 형식이 없는 내용은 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용은 잊어버리고 형식은 지키고 있었다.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왜 그것을 지켜야 하는지 이유는 알지 못한 채 형식만 남아있다. 우리는 그것을 관습이라고 합니다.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왔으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무엇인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모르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여겨왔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것이 정말로 옳은 것인지 올바르지 않은 것인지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그저 지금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배웠고 그렇게 해왔는데 뭐 특별한 문제가 없으니까 이게 옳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런 전통들을 지켜오는지 알지 못하면서도 마치 그것을 어기면 천국에 가지 못하거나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하는 것처럼, 범죄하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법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심지어는 법을 지키기 위해서 법 정신을 무시하는 일까지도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형식만 남은, 껍데기 모양만 남은 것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혹시 지금까지 우리가 지켜왔던 이것이 정말로 무조건 지켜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라고 지켜왔던 여러 가지 형식들, 관습들, 이런 것들이 신앙생활의 규범이나 윤리, 도덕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그렇게 해왔던 사람들의 해석에 의해서 어떤 틀이 고정되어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혹시 해보신 적 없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여러 가지 규칙들, 법들 중에 얼마나 많은 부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 사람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관습, 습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사실 잘 모릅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습관들을, 규칙들을 마치 하나님의 명령인 것처럼 받아들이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우리가 지켜왔던 모든 규칙들, 습관들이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인지 아니면 원래 어떤 의미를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원래의 의미를 되살려서 오늘에 맞게끔 다시 재해석할 수 있는 것인지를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사람의 어떤 규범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범이나 해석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특히 사상이나 어떤 이념, 특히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좌우, 진보, 보수 이렇게 갈라져서 서로 비난하고 서로 상대방에 대한 공격을 멈추지 않고 있고 나라가 둘로 나눠져 가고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이념에 의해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념이나 사상에 의해서 갈라서고 나누어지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일까요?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다 라고 이념을 설명하고 사상을 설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올바로 깨닫고 선입관을 버리고 올바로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 미련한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규칙과 규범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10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겠습니다. 거짓말에 속아서 한 약속이라도 약속은 지켜야만 하지요. 가나안 연합을 배반했던 이 기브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고 여호수아를 속이고 동맹을 맺었던 기브온인데, 이 기브온이 가나안 연합을 배반했다는 것 때문에 연합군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원정을 갑니다. 사면의 적들이 있는데 먼 거리에 있는 적을 상대하기 위해서 진영을 비운다? 참 위험한 일이지요. 사실 요단강 동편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가족들을 그곳에 놔두고 지금 군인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그 가족들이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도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으로 믿고 기브온을 구하기 위해서 원정을 떠나는 이스라엘 군대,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브온의 일로 인해서 다섯 나라의 연합군을 물리치는 놀라운 승리를 거둡니다. 이 기드온과의 협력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수, 그들의 실수조차도 합력해서 결국은 좋은 열매를 거두는 기회로, 계기로 삼으셨던 것이죠. 남쪽과 북쪽의 여러 나라들, 가나안 지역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 연합하게 하는 하나의 나라로 뭉쳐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하는 이 기브온으로 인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번의 큰 전쟁으로 가나안 대부분의 지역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을 물리치는 것이죠. 연합군을 물리침으로 인해서 한 나라씩 상대하려면 12번을 싸웠어야 되는데 전쟁을 12개 나라가 연합을 했거든요. 많은 세월이 소요되었을 것이고 오랜 기간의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짐이 되었을 텐데, 오히려 이 연합군이 결성되어서 성읍들을 무너뜨리지 아니하고 벌판에서 전쟁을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큰 승리를 거두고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그들이 건축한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농작물들도 그대로 거둘 수 있는 오히려 큰 유익이 되는 계기로 하나님이 바꾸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서 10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도인 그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원래 예루살렘입니다. 그 지역에, 가나안 지역에 있던 한 나라였었죠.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싸우지도 않고 기브온이 항복을 한 거니까요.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그러니까 다섯 나라에게 연합군을 결성하자라고 초청을 한 겁니다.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해가 넘어가다가 서 있었다.
지구과학을 생각하면 놀라운 사건입니다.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멈춰서 버리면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엄청나게 몰아치고 뭐 지상에 있는 것들이 다 날아가게 되겠죠. 원심력에 의해서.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하심으로 이런 사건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날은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11장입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러니까 이제 10장에서 보면 기브온이라는 그 민족 때문에 남쪽, 그러니까 유다 예루살렘이 있는 그 남쪽이죠. 남쪽 지역에 있는 나라들이 연합을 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겼고 그 지역을 빼앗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 쪽에 있는 이 나라들이 연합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브롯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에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예루살렘의 온 산지에서, 그러니까 유다 그러면 남쪽이고요, 이스라엘 그러면 주로 북쪽을 이야기합니다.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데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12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동쪽에서 점령한 땅들이죠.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벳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산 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2편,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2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31 왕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